KB국민카드의 서점 혜택 카드 이 종을 일 분 요약해드립니다. 첫 번째, KB국민 톡톡 my living 카드. KB국민 톡톡 my living 카드는 에이팩과 비팩 두 가지 선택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. 그중 비팩을 선택하시면 서점 업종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를 포인트리로 적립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학원, 배달, 슈퍼마켓, 제과 등 다양한 영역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 적립 혜택을 드립니다. 게다가 전월 이용 실적이 백이십만 원 이상이면 선택하지 않은 에이팩의 서비스까지 누릴 수 있는데요. 쓰면 쓸수록 늘어나는 혜택 강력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KB국민 첵첵 체크카드. 온라인 서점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. KB국민 첵첵 체크카드로 결제하면 예스 이십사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에서 이용 건당 최대 이천 원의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두 카드의 자세한 정보는 KB국민카드 홈페이지 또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. 저는 KB국민카드 쿠키즈 정은교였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